네, 반갑습니다. 상한가 비기 군단장 상비군TV입니다. 상비군TV는 주식 투자에 도움이 되는 정보와 특징주 등 여러가지 이슈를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목요일 시장 잘 대응하셨나요? 한 주의 중반이 이제 막 넘어선 목요일 장을 마쳤는데요. 자, 오늘 시장 지난주와 비슷한 흐름입니다. 한번 볼까요? 지난주 목요일과 비슷하게 약간 하락의 조정의 시작이라고 느껴질 만큼 일정 부분 조정이 나왔던 하루였습니다. 코스피 마이너스 1.35%, 코스닥 마이너스 0.63%로 개인만 두 시장 모두 개인만 홀로 매수를 했고 외인과 기관이 크게 팔아치운 하루였습니다. 그래서 내일도 아마 지난주 목금에도 목요일날 하락이 한번 나왔었고 금요일날 큰 폭의 하락이 있었는데 아마 이게 또 동일한 패턴으로 반복되는 건 아닌가 싶기도 하는 우려감이 좀 있는데 여러분들 시장 잘 대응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개인들의 투자 금액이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오늘도 2조 원대, 코스닥 2천억 원대 매수를 했고요. 예수금이 아직 많이 남아있다고는 하지만 신용잔고와 여러가지 그런 지표들을 잘 확인해 보면서 매매하시는 게 좋겠다라고 안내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러면 저는 오늘 뭘 갖고 왔는지 볼까요? 어제 새롭게 상장을 했는데 첫 상장 당일부터 따상을 기록한 종목이 있었습니다. 바로 로봇 관련주의 떠오르는 다크호스라고 할 수 있겠죠. 레인보우로보틱스, 네, 무지개 빛깔이 날 것만 같은 그런 로봇 회사인데, 자, 따상을 어제 기록했었어요. 깔끔하게 따상 기록한 다음에 오늘 조금 하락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 종목이 왜 이렇게 빠질까 싶기도 했었는데 오늘 그래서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에 대해서 한번 좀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네, 그러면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러면 제가 늘 해왔던 것처럼 자, 알아볼 건데, 첫 번째로 알아볼 거 공모가, 그리고 사업 영역, 그리고 마지막으로 기술적 분석이죠. 분봉상 흐름까지 체크해보는 시간 가져보겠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 다 아시겠죠? 자, 공모가 강조는 언제든 해도, 언제나 강조해도 네, 절대로 소홀할 수 없는 부분입니다. 자, 공모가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이 회사 공모가 계산해 보게 되면 만원대를 나왔다고 볼 수 있어요. 자, 경쟁 나와 있죠. 같이 나와 있는데, 자, 희망밴드 7,000에서 9,000원 밴드를 초과하고 네, 최상단으로 마감했습니다. 1만원, 만원대에 공모가 확정을 지었고요. 그래서 공모가는 1만원대다 볼 수 있겠고, 그 다음에 기관 수요 예측 경쟁률 볼 수 있는데, 기관 수요 예측과 그 다음에 일반 공모 청약 경쟁률까지 볼 수 있죠. 근데 기관 수요 예측 경쟁률 보게 되면 1489대 1입니다. 1 나와 있고, 그 다음에 일반 개인 투자 대상으로 한 일반 공모 청약 역시 1200대 1 나와 있어요. 그래서 역시 이 기업도 역시 꽤 높은 수치를 보여주었다. 1000대 넘어간 자체가 일단 꽤 높은 수치였고, 이번에 상장하게 됐을 때에도 역시나 많은 기대와 더불어서 상장 앞서서 많은 기대를 더불었었는데 역시나 상장 당일에도 큰 상승을 보여주었었죠. 이런 부분들 참고하시면은 상장 당일날 어떻게 흘러가는지 알 수 있을 거다라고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 회사가 또 어떤 일을 하는지도 중요하겠죠. 그래서 어떤 사업을 하고 있는지 알아볼 건데, 사명에서 알 수 있다시 레인보우 로보틱스예요. 레인보우로보틱스 나와 있죠. 로봇 관련주라 볼 수 있겠습니다. 근데 이 회사가 어떤 회사냐면 그 카이스트 알잖아요, 여러분들. 유명한 그 카이스트 연구센터에 계신 연구원 분들이 따로 나와서 로봇 관련 쪽으로 창업을 한 회사입니다. 기존 연구원들이 새롭게 설립을 한 회사이고 국내 최초로 인간형 이족 보행 로봇인 휴보를 개발했습니다. 이 휴보를 인간형으로는 국내 최초로 개발했다고 해요. 그래서 제가 한번 봤죠. 자, 홈페이지 한번 들어가 볼게요. 홈페이지 보시게 되면 나와 있어요. 이렇게. 자, 이 회사가 정말 하는 게 많습니다. 그래서 뭐 이렇게 뭐 일을 단순하게 일을 처리할 수 있는 이런 로봇도 있고, 무인 카페에서 이렇게 커피라든지 이런 에이드 같은 것들을 만들 수 있는 바리스타 로봇도 있고요. 이렇게 인간 형태의 로봇 나와 있죠. 휴보라고 적혀 있고, 휴보2는 이제 상업화된 인간형 로봇이라고 할 수 있겠어요. 그래서 뭐 MIT라던가 구글 등에도 판매가 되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거는 뭐 재난 구조 로봇, 뭐 DRC라고 적혀 있죠. 그래서 여러 가지 뭐 다양한 형태 로봇도 나와 있고, 이거는 이제 2018년도 평창 동계 올림픽 당일날 그때 이제 성화를 옮기기도 했었습니다. 여러 가지 기념비적인 행사도 많이 참여했었던 그런 로봇을 만들고 있는 회사예요. 그래서 정말 기술력 자체는 좀 꽤 높게 할 수 있겠다라는 부분을 가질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 참고하시면 다른 어쨌든 국내 최초라는 키워드 자체가 대단한 거긴 하거든요. 뭐 세계 최초는 아니겠지만 국내 최초라는 그런 이미지, 그리고 카이스트 출신이 만들었다라는 것들에 대해서 어떤 기술력 자체는 다른 로봇 업체에 대비해서 크게 뒤지거나 하지 않겠다라고 볼 수 있겠죠. 상업화될 가능성, 로봇 관련주들이 제일 안 좋은 부분이 지금 뭐 로보스타, 뭐 그다음에 뭐 로보티즈, 뭐 로보 나와 있죠. 이렇게 있는데 뭐 로보스타나 로보티즈는 뭐 LG 계열사로 묶이면서 뭐 LG가 인수를 하느니 마느니 뭐 여러 가지 말이 많잖아요. 대주주로 엮여 있긴 하지만 아직까지 정확하게 인수한다라고 말이 없었어요. 그리고 로보로보도 역시 그렇고 이 로봇 사업 자체가 대부분 적자입니다. 대부분 적자를 지속하고 있어요. 그래서 뭐 로봇 산업이 정말 나중에 먼 미래에, 가까운 미래일 수 있겠죠. 가까운 미래에 이제 정말 상업화가 되고 키오스크처럼 정말 많이 퍼지게 되면 이 사업 자체도 사업군도 뜰 수 있는 성장을 할 수 있겠지만은 당장 아직까지는 적자를 면치 못하고 있는 그런 산업 중 하나이기 때문에 아직 장기로 투자하기에는 조금 이른 감이 없지 않아 있다. 그래서 지금 투자를 하시는 분들은 정말 먼 미래를 보시고서 투자를 하시는 게 좀 좋지 않을까 합니다. 성장주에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로봇 쪽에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래서 이렇게 한번 사업 정리를 한번 해보았고요. 자, 우리는 여기서 장기 투자를 권하는 게 아닙니다. 장기 투자보다는 이제 분봉상 상장주들의 어떻게 흘러가는지 분봉상 흐름을 체크해 보면서 이렇게 이렇게 흘러가고 있었구나 보면서 패턴을 파악하는 게 중요한 거예요. 바로 일봉과 분봉을 볼 건데, 일봉을 보시게 되면 상장 당일날 2만원 상장했죠. 시가 2만원, 그러니까 따상 공모가 대비 최대 곱하기 2로 해서 2만원으로 상장을 딱 하고 상한가까지 마감해서 따상을 지었죠. 따상 조건을 만족시켰고 난 다음에 그 다음날 갭을 띄워줍니다. 근데 따상을 기록한 것 치고는 시가 갭이 그렇게 크지 않았어요. 높지 않았어요. 6%밖에 안 됐기 때문에 이렇게 약한 모습이지 싶었는데 역시나 갭이 약한 만큼 쉽게 눌린 모습입니다. 눌리고 나서 반등을 꾀하는 척 하다가 상한가 부근에서 물량이 나오면서 그때 산 사람들이 본전의 가격이 나오려고 하는 것 같아요. 본전에 걸어둔 게 쭉쭉쭉 팔리면서 다시 이 가격대를 뚫지 못하고 흘러내려왔죠. 내려오다가 다시 한번 또 막히게 됩니다. 그래서 계속 줄줄줄 흘러내리는데, 많은 분들이 지금 로봇 산업에 대해서 미래에 대해서 걸면서 많이 샀을 거예요. 근데 지금 이 3분봉 오늘까지 흐름 봤을 때는 좀 좋지 못한 것 같습니다. 일단 제가 보는 120선 나와 있죠. 120선 흐름에서도 여기를 뚫지 못했고 여기서도 뚫지 못했고 내일 한 번 더 돌파할 것 같은데 여기서 돌파를 시도할 때가 한 23,000원대 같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가격대가 지금 중요한 가격대로 보여지는데 여기를 어떻게 마련하게 될지를 한번 내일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가 또 이 캔들상 중요한 가운데 값이죠. 가운데 이 몸통 캔들의 가운데가 딱 23,000원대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 가격대가 딱 이 몸통 캔들의 중간 지점이기도 하고 이래서 되게 중요한 위치에 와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내일 장이 좋다면 한 번 더 반등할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하고 개별 이슈가 있을 수 있겠지만은 지금까지의 흐름 봤을 때에는 이때 시초에 거래가 많이 터지고 나서 그 이후로는 거래가 없었다. 그래서 많이 조금 좋지 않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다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언제까지나 제 생각이니까 다 개개인 판단에 맡기시길 바라겠고요. 그리고 하나 또 봐야 할 게 무엇이냐, 지금 이 투자자별 동향을 보게 되면 자, 오늘도 역시 상장 당일도 그렇고 오늘도 그렇고 외국인과 기관은 계속 매도만 하고 있습니다. 계속 팔고 있고 개인만 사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투자 신탁을 좀 좋게 보는데 투신이 좀 들어와 주어야 할 것 같은데 계속 이 어쨌든 신규 IPO가 상장되니까 자기들은 어쨌든 exit하는 물량이 많기 때문에 신규 보호 예수 그것도 아직 확인해 봐야겠죠. 그런 것도 얼마나 몇 개월간 예수가 되어 있는지 부분도 확인해 봐야 할 것 같은데 이렇게 나오는 거 봐서는 이 종목도 역시 exit 물량이 더 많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내일 한번 좀 보시게 될 때 2만원대 어쨌든 상장가, 상장 시가 2만원대까지 밀 수 있으니까 이 부분까지 좀 열어두시고서 갖고 계신 분들이 있다고 하시면 한번 잘 계획을 세워서 매매해 보시기를 권하겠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부분은 이 산업 자체가 절대 망할 사업은 아니니까 로봇 산업도 언젠가는 뜰 겁니다. 이 기업 자체도 상당한 기술력이 있고 안 좋은 기업이었으면 상장도 못했겠죠. 그래서 그 로봇 산업이 다시 한번 부각받을 수 있을 때까지 한번 기다려 보시기를 권해드리면서 오늘의 영상을 마쳐볼까 합니다. 자, 내일 매매하시는 분들 3분봉 120선 돌파 여부 잘 지켜보시길 바라겠고요. 내일 장도 저번 주 금요일처럼 하락이 아닌 빨간 양봉이 나와주길 바라보면서 오늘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자, 저는 다음 주에 또 새로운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